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393088. 경북 울진군 근남면 뒤로 나지막한 산을 끼고 앞으로는 개울이 흐르는 배산 임수의 자리에 위치하고 전기, 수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는 주거 가능한 농막주택이 있고 건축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바로 전원주택 건축이 가능하고 바닷가, 왕피천, 망양정 해수욕장이 도보권으로 가까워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근남면 소재지가 도보권으로 가까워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한 입지가 매우 좋은 토지를 매매합니다. 토지는 한 필지 논답 1211제곱미터 366.3평이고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토지로 땅 모양이 직사각형으로 매우 좋은 편이고 60m 정도 길게 도로에 접해 있으며 조경석으로 2.5m 정도 석축을 쌓아서 성토 작업을 하여 판판하게 잘 정리를 해둔 상태이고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 건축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바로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구거용지가 접해 있어 땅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고 토지 뒤에 나지막한 산이 아늑하게 둘러싸고 있고 토지 앞으로는 개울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토지이고 정남향으로 햇볕이 매우 잘 들고 약 3년생 정도 되는 두릅나무 200주와 자두나무, 복숭아나무 등 각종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또 주거 가능한 컨테이너 농막주택 6평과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는 수세식 화장실 겸 창고로 사용하는 부속 건물 3평이 더 있어서 총 농막주택은 8평에서 9평 정도 됩니다. 농막 내부에 전기와 수도시설이 있고 별도로 농막 외부에도 수도시설이 있으며 농막에는 TV, 냉장고, 에어컨, 전자레인지, 노래방기기 등 가전제품이 있는데 노래방기기를 제외한 다른 가전제품을 모두 주고 갈 것이기 때문에 풀옵션 별장처럼 농막을 사용하기 매우 좋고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 있어서 너무 외지지도 않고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하고 울진 종합버스터미널이 차로 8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을회관이 도보 3분 거리, 근남면사무소, 근남면 문화체육센터, 근남우체국, 하나로마트, 도서관이 도보 15분에서 20분 거리 차로 2, 3분 거리로 매우 가깝고 노음초등학교가 차로 5분 거리, 울진군청, 울진군 의료원, 울진시내가 차로 8분에서 10분 거리로 각종 편의시설과 관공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바닷가, 왕피천, 망양정 해맞이공원이 도보 10분 거리, 망양정 해수욕장이 도보 20분 거리로 매우 가깝고 울진 엑스포공원과 왕피천 케이블카가 차로 5분 거리, 염전 해수욕장이 차로 7분 거리, 성류굴이 차로 8분 거리로 주변에 유명 관광지가 밀집되어 있고 주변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또 포항 삼척 영덕 간 동해 고속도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 포항 삼척 간 동해 중부선 철도 1단계 구간인 포항 영덕 간 구간은 2018년 1월에 이미 개통이 되었고 2단계 영덕 울진 삼척 구간은 2022년 12월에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교통도 더 좋아지고 투자가치 상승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 매물은 산과 개울이 토지에 접해 있고 주거 가능한 농막주택이 있고 왕피천, 바다, 해수욕장 등 유명 관광지가 도보권에 있어 주변 풍경이 아름답고 면소재지도 도보권에 있어 각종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건축 허가를 받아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건축이 가능해서 전원주택, 별장, 귀농귀촌 부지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토지면적 1211제곱미터 366.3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